지도자 과정도 하고 계시던데
자격증을 땄는데 바로 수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3대1도 수익 실현이 되나요?
민간 자격증 등록은 돼 있어요? 라고 묻는 분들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탄의 뉴트럴 필라테스에 왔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테스 강사 8년차 뉴트럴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있는 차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 센터 소개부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센터는 일단 들어오시면 널찍한 1대1 룸이 먼저 보이실 거예요. 이쪽에서 이제 개인 레슨룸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3대1 그룹 레슨. 여기서도 이제 네 가지 기구 다 쓸 수 있게 기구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은 라커룸, 이제 손 세정하는 곳, 정수기, 그리고 락커 간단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chair barrel room, 이제 8대1 레슨 진행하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개인 레슨룸 하나 더, 이제 듀엣 레슨까지 할 수 있게 이제 콤비 기구를 두 대씩 해놓았고, 이쪽에는 세라젬이랑 이제 인바디 기구랑 이제 남자 탈의실, 간이 탈의실로 마련되어 있고, 저쪽은 이제 8대1 콤비 reformer를 할 수 있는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 자리를 옮겨서 인터뷰를 좀 해볼게요.
네.
네. 저희 그럼 이렇게 센터를 둘러봤고요. 앉아서 선생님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네.
센터 이름 뉴트럴 필라테스 어떻게 지으신 건지.
제대로 된 필라테스 알려주고 싶은 게 저의 최고 목표였어서 필라테스의 제일 바른 정열인 뉴트럴을 토대로 다 알려드리자고 생각해서 이제 뉴트럴 필라테스로 결정하게 됐어요.
그럼 뉴트럴 필라테스는 오픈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지금 뉴트럴 필라테스 이름으로는 저번 달에 딱 1년이 됐고, 이제 제가 예전에는 여기 다른 체인점 이름으로 이제 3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뉴트럴로는 1년, 제가 여기서 운영한 지는 3년 되었어요.
운영하시기 전에는 강사로서 티칭을 하셨던 거고,
맞아. 예전에 운영 전에는 계속 이제 동탄 지역에서 강사 생활을 하다가 자리를 잡게 됐어요.
그럼 운영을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게 되신 계기가 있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 주말 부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서 이제 직장을 포기하고 이제 필라테스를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해서 결혼과 동시에 강사 생활을 시작했는데 아기가 바로 생겨가지고 수업을 또 길게 이어갈 수 없었다가 이제 첫째를 좀 키워놓고 이제 열심히 강사해야지 했는데 또 둘째가 <laughs> 생겨가지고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의 수업을 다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둘째?
오후 수업을 다 놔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저도 수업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원하는 만큼 할 수도 있으면 좋겠고 이제 필라테스 계속 잘 이어가고 싶고 해서 야심차게 둘째를 놓고 오픈을 결정하게 됐어요.
두 아이를 키우면서 센터를 운영을 하고 계시는, 지금 수업도 하고 계시죠?
맞아요. 그래서 체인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강사는 해봤지만 운영을 해보진 않았어서 2년 정도 이제 경력을 또 쌓고 이제 노하우도 얻으면서 제 이름으로 완전히 바꾸게 된.
그러면 체인점으로서 운영할 때랑 지금이랑 제일 큰 차이가 뭐예요?
체인점일 때는 그래도 육아도 중요했고 제 수업도 중요하고 이런 마음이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제 이름으로 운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제 셋째 같은? 완전 마음이 그렇게 바뀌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운영을 시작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면 체인점으로 시작을 해보고 하는 거를 선생님은 권하고 싶어요? 처음부터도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좀 해본 사람으로서.
처음엔 어쨌든 계약 조건이란 게 아마 있을 거거든요. 각 체인점마다 그런 거를 잘 따져서 내 상황이랑 잘 맞다면 체인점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보통 체인 조건에 포함되는 것들이 뭐고 뭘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건 수익 구조잖아요. 매출에 대한 이제 수익을 가져가느냐, 순이익에 대해서 몇 대 몇으로 가져오게 되느냐, 그런 부분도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육아를 해야 돼서 모든 시간을 얽매여 있을 수는 없어서 이제 매니저나 부원장을 두고 나머지 수익에 대해서 몇 대 몇으로 이렇게 하는 구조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크게 부담이 없었어요. 무지해서 걱정이 많아서 도전하기 힘든 원장님들이시라면 좋은 조건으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생각이 들어요. 네, 시작은 그렇게 잘했으나 지금은 나름대로 제가 잘 운영을 하는 게 제일인 것 같다.
그러면 센터 규모가 꽤 큰데 선생님 몇 분이나 계세요?
저를 포함해서 12분 계세요. 저희가 10년 전쯤 이렇게 강사를 할 때는 한 센터에서 모든 수업을 내가 다 맡아서 하고 이런 게 조금 익숙했다면 요즘 선생님들은 두세 군데 센터를 공유하는 게 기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월수금 선생님, 뭐 화목 선생님, 오전 선생님, 오후 선생님 이렇게 나뉘다 보니까 강사 수가 많아지기도 했고. 네.
회원님들도 관리가 필요하지만 강사님들도 선생님 관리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
어려움은 없어요?
일단 계약서를 12부를 써야 하고요.
맞네.
<laughs> 페이롤도 12분 다 체크를 해야 되고, 그래서 강사료 측정하는 게 두세 시간이 기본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찾아봤더니 지도자 과정도 하고 계시던데 이거는 어느 정도 하셨어요?
많이. 지금 1년?
그럼 몇 기까지 지금 진행이 됐나요?
지금은 2기.
지도자 과정을 내가 해야겠다라고 마음먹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으실 거 아니에요?
지도자 과정을 되려 묻는 회원님이 많으셨거든요. 다른 좋은 데를 추천을 해드리기도 했고 했는데 추천을 했다가 오히려 더 안 좋은 피드백을 받은 경우도 있고 해서 내가 한번 우리 회원님들을 끝까지 강사로까지도 희망하신다면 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서 진짜 크게 하게 된 동기는 오래된 회원님 한 분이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다 그 말을 하신 순간 교재랑 모든 민간 자격증, 평생교육시설 싹 다 구조를 바꾸게 됐어요.
그럼 일단 교재 어떻게 시작을 하셨어요?
교재는 제가 했던 협회의 교재가 제일 친숙한 터라 그 교재로 제일 많이 기본을 쌓긴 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엘리 허먼 필라테스 교재랑 유명한 S사, 그다음에 M사 모든 교재를 제가 공부를 다 한 번씩 해서 전달하고 싶은 내용만 쏙쏙 뽑아서 편집을 제가 자체로 했고, 사진도 제가 직접 저희 부원장님이 한 컷 한 컷 찍어주셔가지고 편집도 제가 디자인 프로그램을 제가 가지고 밤새면서 진짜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와. 그럼 평생교육원, 민간 자격증 이게 뭐 차이가 뭐예요? 의미가 뭐예요?
필라테스는 원래는 이제 체육시설 서비스업으로 들어가는데 평생교육시설은 학원으로 변경이 되더라고요. 종목이 학원 업체가 되다 보니까 이제 소방시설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이 변경이 돼야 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교육청 승인을 받은 학원이 되는 거라 교육청에 저희가 어떤 레슨을 한다, 어떻게 진행을 한다, 수강료는 얼마다 이런 것까지 다 신고가 되어 있고, 환불 규정도 교육청에서 정해진 환불 규정 그런 것까지 다 따라야 하는 그런 것까지 있더라고요.
네. 평생교육원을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일단은 면세가 되더라고요. 학원 업종으로 되다 보니까 면세업장으로 변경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적극 바꾸게 된.
그럼 그거를 하려면은 뭐부터 알아보고 할 수 있어요?
저도 이것도 처음인지라 컨설팅 업체를 맡기긴 했어요.
네. 뭐라고 검색하면 알 수 있어요?
평생교육시설업 변경? 이런 식으로.
아, 되게 많은 분들이 이거를 선생님 덕분에 알아볼 수 있겠네요.
<laughs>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것도 비용이 들다 보니까 저는 300만 원대, 보통은 이제 200만 원에서 500만 원대 이렇게까지도 업체마다 또 다르다 들었고, 그리고 이거는 평생교육사가 한 분이 상주해야 하는, 그리고 고용 인원수가 5명 이상, 그렇게 이제 조건이 아마 또 있으실 거예요.
비용이 어느 정도 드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구나. 그냥 사업자 등록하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네요.
네, 그렇진 않았어요. 공사를 다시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랬어서 제가 신청을 하고 한 5개월 뒤에 최종 승인이 났거든요.
아.
하실 계획 있다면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평생교육사 상급 자격증만 있어도 이제 가능하다 하시더라고요. 요즘은 그 잘 돼 있잖아요. 학점은행제 같은 거.
네네.
그래서 직접 학교 가진 않고, 근데 저도 아직은 열심히 공부를 더 해야 하긴 하고.
나중에 오픈할 거 이 생각이 있으면 좀 언제부터 교육사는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학이다 보니까요. 1년 걸리더라고요. <laughs> 원장님들마다의 목표도 있을 테니까 그것까지 잘 세워서 내가 좋은 강사님을 만들고 싶고 좋은 협회를 설립하고 싶고 그런 부분까지도 길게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하면
그쵸.
너무 늦었네요, 저는 지금.
<laughs>
<laughs> 그러면은 민간 자격증 등록은 또 다른 거예요?
다르더라고요. 평생교육시설이면 자격증이 검증받은 자격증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민간 자격증 등록은 돼 있어요?
네.
라고 묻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필라테스는 국가 자격증이 아닌 이제 협회에서 주는 자격증이다 보니까 그걸 얼만큼 내가 신뢰할 수 있냐 그거를 많이 따지시는데 그걸 또 나라에서 어느 정도 정한 규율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민간 자격증. 그래서 그거를 저희 협회가 등록을 하고 어떤 과정이다, 어떤 걸 목표로 한다, 어떻게 시험을 본다, 배출된 자격증 교육수는 몇 명이다, 이런 것까지 신고를 해야 되게끔 짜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한 3, 4개월? 최종 승인까지 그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럼 어떻게 또 준비를 시작할 수 있어요?
홈페이지가 있어서 너 그게 어렵진 않아요.
네.
지도자 자격증을 방금 말한 목표, 어떻게 배출하겠다, 시험은 어떻게 치겠다, 그런 게 딱 틀이 짜여져 있으시다면 입력하시고 필요한 서류 등록하시고 그러면 이제 최종 승인까지 3, 4개월 기다려주시면 민간 자격증 등록 완료입니다.
네. 네.
이렇게 승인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 선생님들한테 제가 제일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대로 티칭을 할 수 있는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하거든요. 자격증을 땄는데 바로 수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50분 수업을 제대로 자기가 해낼 수 있게끔 교육을 받았나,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교육기간이 4, 5개월, 6개월 잡으실 텐데 그동안 동기들 데리고 수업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협회에 계신 선생님이나 원장님이나 거기 속해 있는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진짜 수업을 조금 해보는 과정을 많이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 지도자 과정에는 그 진짜 수업을 위한 특별한 뭔가가 있는 건가요?
네. 그 선생님께서 50분 미리 구성을 해오시면 저랑 저희 부원장님 그리고 시간 되시는 선생님들 맞춰서 3분에서 많게는 6분까지 되게끔 해서 실제 티칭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그대로만 하셔도 된다 할 정도까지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수료하신 선생님을 여기서 강사로
진짜 다 드리고 싶죠. 저희 센터에서 수업 다 드리고 싶은데 기존의 선생님도 꾸준히 잘해주고 계시니까 그래도 이제 기회가 돼서 이제 수업을 하실 수 있다면 드리곤 있어요. 선생님 한 분은 개인 레슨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고 나머지 선생님들은 이제 다른 데 대강을 가시거나 아니면 이제 이력서 쓰는 걸 제가 도와드린다거나 창업에 목표가 조금 있으시다면 그쪽으로 또 조금 조언을 해드리거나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한 명을 데리고 수업을 하더라도 제가 수업을 해드렸던 선생님들은 끝까지 필라테스 꿈을 놓지 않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협회 이름이 어떻게?
협회는 그냥 간단하게 뉴트럴 필라테스여서 MP 필라테스 지도자 과정.
아, 지금도 검색해서 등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네, 계속 모으고 있고 언제든지 1대1을 희망하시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제가 수업이 없는 시간 내에서는 해드리고 싶어요. 네.
도제식이네요. 오.
그럼 어떻게 연락드려야 돼?
아, 저희 그냥 네이버에 뉴트럴 필라테스 하면 인스타그램, 블로그, 페이스북 다양한 정보가 다 있어서 댓글도 좋으시고요. 카카오톡 채널도 좋으시고요. 네이버 톡톡도 좋고 그냥 다 해주시면 저희가 상시로 보고 있어서 충분히 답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3대1이랑 8대1 둘 다 진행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이제 센터가 크게 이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체인점으로 시작할 때 8대1이 어쨌든 부담 없이 회원님들이 등록을 할 수 있고 저는 또 수익을 또 조금 내고자 했던 이유가 제일 컸던 이유긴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8대1은 조금 많은 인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필라테스의 세세한 거를 알려드리기는 좀 무리겠다 싶어서 조금은 작은 규모로 하나 더 해서 개인 레슨 다음 3대1, 8대1 하시면 조금 더 회원님이 만족도 높은 필라테스 레슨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같이 병행을 했어요.
3대1도 수익 실현이 되나요?
아,
<laughs> 제가 잘 압니다. 제가 3대1만 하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4대1로 시작을 했어요. 이 센터도. 뭔가 제 성에 안 차더라고요.
네.
제가 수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분 한 분 잡아주고 싶은 그 욕심에 기구를 하나 빼고 이제 3대1로 바꾸긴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laughs> 4대1이 조금 더 좋지 않았나?
그룹에서 어쨌든 수익을 내려고 한다? 그러면은 최소 4대1이어야 된다.
맞아요. 요즘은 단가가 조금 낮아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룹 레슨 단가가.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3대1이라고 올릴 수는 없겠더라고요.
맞아요.
그룹 레슨은 어쨌든 그룹 레슨이니 단가는 낮은데 3명이 예약되어 있다가 한 분이 빠지면 조금 속상하고요. 두 분이 빠져서 한 분만 오시게 돼도 저희 수업을 하는 터라 열심히 수업은 하고 있긴 하지만 4대1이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았나.
그쵸. 선생님은 언제 쉬세요?
저 못 쉬어요. <laughs> 가서 또 애 봐야 돼서.
<laughs> 지금 들은 선생님 스케줄 엄청 빡빡하신데.
제가 육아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부원장님을 조금 메인으로 센터에 두고는 있어요. 오전엔 출근해서 한 5시? 6시에는 이제 아기들 픽업을 가야 돼서 퇴근을 하는데 부원장 선생님은 보통 12시 이렇게 출근하셔서 센터 마감할 때까지 있으시거든요. 시스템적으로 저랑 부원장님이랑 계속 소통을 하게 되어 있고 그래도 오후에는 부원장님이 센터에 잘 해주시니까 제가 육아를 좀 할 수 있지 않나?
근데 이미 5시, 6시도 풀타임이에요.
<laughs> 네. 근데 재밌어요. 센터에 있는 것도 재밌고 수업하는 것도 재밌고 지도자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교육하는 것도 재밌고 그렇게 저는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럼 선생님은 이 일을 하시기 전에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필라테스를 하기 전에는 댄스 강사의 경력이 있어요. 20살 때 살을 빼고 싶어서 동네에 있는 재즈 댄스 학원을 다녔는데 재밌더라고요. 살도 쭉쭉 빠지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춤을 배우다가 저의 첫 스승님이죠. 원장님께서 공연도 다니고 그렇게 해보지 않겠냐 하셔가지고 전문반을 하게 됐거든요. 학교 휴학을 하고 완전 댄스에 올인을 했던 <laughs> 적이 있어요.
네? <laughs>
그러면서 재즈 댄스 강사를 하게 됐고 홈플러스, 백화점 그런 문화센터에서도 꽤 했던 것 같아요. 댄스 강사 생활도 한 3, 4년 하다가 이제 졸업은 해야겠다 해서 이제 다시 학교로 돌아갔죠.
그래서 졸업을 하고 이랜드에서 스키 리조트에 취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기획팀으로 일을 했는데 그게 이 운영하는데 엄청 도움이 됐던, 거기서 이제 상품을 만드는 거, 고객님들을 상대하는 거, 전략적으로 이제 수익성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까지도 공부를 한 기회가 된 터라 사무직으로 한 4년 일하다가 결혼을 하면 주말부부를 해야 돼서 다시 몸 쓰는 직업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필라테스.
약간 누가 들으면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사람 느낌인데?
네. 다 해봤던 것 같기는 해요, 선생님.
우와. 그럼 지금 약간 나중에 이것도 해보고 싶어 해서 좀 남은 부분이 있는 게 있어요?
아, 필라테스가 끝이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오.
제가 아마 사무직 안 들어가 봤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계속 후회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오.
근데 그것도 해봤고 댄스 강사도 해봤고, 근데 결론은 이게 나랑 제일 잘 맞더라. 그것은 아기를 놓고 이거를 이제 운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출산과 임신에 대한 고민은 없잖아요. 제가 어쨌든 아기 둘을 놓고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니까.
음.
근데 지금 선생님들은 보면 그거에 대한 고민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일은 너무 좋고 하고 싶은데 결혼도 해야 되고 임신도 해야 되고 출산도 해야 되는데 중간에 안 끊길까요? 이런 고민 선생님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럼 선생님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업계는 충분히 돌아오실 수 있고 선생님이 계속 노력만 하신다면 언제든지 수업하실 수 있고 하니까 임신과 출산이 계획이 있으시다 한다면 도전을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저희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 필라테스란?
필라테스는 제 셋째 자식 같은 필라테스라고 생각 듭니다. 계속 잘 이뤄가고 싶고 잘 가꿔내고 싶고 잘 성장시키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동탄의 뉴트럴 필라테스에서 차경희 원장님과 대화 나눠봤고요. 또 다음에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